샬롬 샬롬. 히브리어로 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늘이 벌써 <clears throat> 열 번째 시간입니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는 것이다. 네, 유익, 유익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있는데 오늘은 이 성경에 보니까 에셸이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행복이라고 주로 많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에셸은 올바르다, 뭐 똑바로 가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근데 <clears throat> 이 문장에 보면은 결국 뭐냐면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다라고 이렇게 해석해놨지만 히브리어로 보면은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를 위해 행복을 찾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사랑은 자기를 위해 행복을 추구하는 게 아니다. 결국 이게 유익이 에셸이니까 유익이 행복이거든요. 어, 나를, 내가 사실 행복 추구권이라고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자기를 위해서 행복을 추구 안 한단 말인가? <clears throat> 결국 나한테 주어지는 그런 행복을 나를 위해서 쓰지 말고 타인을 위해서 쓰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복을, 에셸의 복을 주는데 자기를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쓰지 말고 그 복을 <clears throat> 타인을 위해서 그 복을 써라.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것. 자기를 위해서 그 복을 쓰지 않는 것. 타인을 위해서 쓰는 것. <clears throat> 사실 행복이라는 것은, 이 행복은 혜성 같은 거는 갑자기 막 별똥별 같은 거는 정말 우연히, 오로라 같은 거는 우연히 뭐 이렇게 정말, 어? 그런 신기할 정도로. 그러나 태양은 맨날 떠오르는데 신기하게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행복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꼭 필요하잖아요. 혜성은 없어도 되면 태양은 없으면 안 되잖아. 응? 그렇다시피 꼭 필요한 건데 이것을 자기만을 위해서 쓰면은 안 되겠다. 타인을 위해서 써야 되겠다. 그래서 사랑은 주께서 힘을 얻을 때 에셸의 복이 오는데 그 주께서 오지의 복을 줄 때 자기를 위해서 쓰지 말고 타인을 위해서 쓰라는 거예요. 오지의, 오지의 능력을 주면 그 오지의 능력이 어디에 나오냐면 <clears throat> 여기 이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랬어요. 복이 있을지어다 에스레이 하고선 명령해요. 명령해요. 어, 그러니까 주께 오주의 힘을 얻는 자는 에셀의 복이 있구나. 자기 삶의 유익이 되구나. 하지만 그 자기 삶의 유익을 남을 위해서 쓰는 게 사랑이구나. 그렇죠? 이게 지금 주제는 사랑이에요. 주제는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주제는 사랑이야. 그러니까 사랑은 에셀의 복을 얻는데 하나님의 오주의 복 능력을 주어서 얻어서 행복하지만 자기를 위해서 쓰면은 안 되겠다. 누가? 기독교인들은. 이 기독교인들이 희생, 봉사, 사랑 이게 충만하게 하잖아요, 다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오주라는 것은 오주 그러면 오른팔 생각하면 돼요. 오주의 능력을 하나님의 오른손에서 많이 나와요. 성경, 성경 보면 이 히브리어 보면 하나님의 오른손 그러면 오주, 오주, 오주 막 나와요. 그리고 오른손, 하나님의 오른손 그러면 긍정적인 쪽이잖아요. 왼손보다 하나님의 오른손. 그래서 능력이 나와요. 예. 아, 하나님의 오른손의 능력이라면 얼마나 큰 능력이 나오나. 그 능력을 주실 때 그 내가 나의 유익을 구치 않고 남한테 활용하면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오주의 능력은 오른손에 있다는 건 어디에 많이 나오, 어디에 나오냐면 예를 하나만 든다면 이사야 육십이 장 팔 절 같은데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그냥 그런 식으로 나와요. 그냥 관용구처럼. 관용구예요. 여호와의 그 오른손 그 능력 오주의 오주 그냥 이렇게. 그리고 바로의 오주가 있어요. 바로의 오주. 바로의 오주가 어디 있냐면 이사야 삼십 장 이 절에 바로의 오주 안에 있으면 죄라고 써 있어요. 성경에 하타의 죄. 하나님의 오른쪽 오른팔에 있는 능력은 그래서 그냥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정말 행복이 나오고 그런데 바로의 오주, 바로는 건 무질서란 뜻이잖아요. 애굽의 왕으로서 부족할 게 없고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 희생을 모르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의 특징이에요. 희생을 모르는 거예요. 제사를 모른단 말이에요. 희생을 모르는 애굽의 왕이에요. 애굽은 정말 하나님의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그 넉넉한 땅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 거기의 왕이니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무질서하게 살겠죠. 그런 세력 안에 있으면 우리도 무질서하고 무진장 편하게 살겠죠. 그, 그 밑에 있으니까, 그 세력 안에 있으니까. 그러나 그건 죄라고 나와요. 그런 오주는, 바로의 오주는 죄입니다. <clears throat> 영광 자기한테 돌리는 바로의 오주, 결국은 장자까지 침받죠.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여, 여호와의 능력이 무한대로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하나님과 그 라촌, 하나님과 뜻이 맞는다면. 그래서 여호와의 능력을 보여주, 보여주지 못할 자리가 없어요. 여호와의 능력을 우리들이 보여주지 못할 자리가 없어. 항상 어디서나 여호와의 오른팔에 대서 여호와의 오지의 능력을 보여주면 돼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편에 서면 돼요. 하나님 편에. 세상 편에 서는 게 아니고 오로지 예수, 오로지 하나님 이러면 다 오해를 받고 그 사람들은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심중에는 하나님 있고 성령 있고 예수님 있고, 그럴 때 공의, 사랑, 충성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손을 들면은 하나님의 오른팔 쪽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아유, 확실히 예수님 사람 다르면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 그럴 때, 그럴 때 나오는 여러 가지 영혼적인, 물질적인 모든 그런 행복이 올 때 나를 위해서 쓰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에스엘가 남을 위해서 쓸 때 그게 바로 사랑이다. 두 번째, 현숙한 여인, 하일. 이 하일이라는 것이 용감, 군인, 무장하다, 싸움, 전쟁, <laughs> 손 이런 거예요. 하일이. 그리고 회영들이 치다, 어? 또 뭐 이런 것도 뭐 물질, 돈 이런 걸로 되는데, 가장 합당한, 이 문장에서 가장 합당하다고 보는 건 용감이라고 저는 빼고 싶어요. 용감, 전쟁, 무기, 뭐 이런 거 다 세력 이런 것 때 용감이랑 합당해요. 그리고 여성이라고 해서 용감하지 않을 필요는 용감할 수 있잖아요. 문장 보면 아주 무지무지인 거예요. 어떻게 용감하냐면 그냥 그 당시에, 지금도 하기 어려운데 그 당시에 배 타고, 배를 타고 가는지 안 타고 가는지 배를 이용해서 무역까지 다 했어. 잠언서 보면은 잠언서 제일 마지막 장에 현숙한 여인 나오잖아요. 그 현숙한 여인의 그 문장을 보면 말이에요. <clears throat> 현숙한 여자는 그 자식들이 일어나서 살해하며 이렇게 나와요. 그 자식들이 일어나서 에세를 표한단 말이에요. 살해하며가 에세르예요. 현숙한 여인, 현숙한 여자의 자손들이, 자식들이, 아, 우리 어머니는 우리 어머니 때문에 행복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 때문에 행복해요. 그렇게 표현해요. 현숙한 여인은 그렇게 된답니다. 왜 그런 얘기 자손들한테 들을까요? 무역하느라, 무역하느라 밤에 등불을 끄지 않으며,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칠 절, 십팔 절 이렇게 나와요. 무역하느라고 밤에 잠을 안 잔대. <laughs> 얼마나 용감이면. 예?
현숙한 여자는 그 자식들이 일어나서 에셸하며, 이게, 이게 키포인트, 이게. 그 샤, 이거는, 이거는 히브리어로 봐야 되겠죠? 샤레, 사례하며, 에셸하며. 여기서는 유익이, 유익. 엄, 엄마, 저희들 때문에 저희들 참 유익해요. 엄마, 엄마 때문에 참 저희들 행복해요. 이런 뜻이거든요. 현숙한 여인의 자식들이 일어나서 사례하며, 에셸, 샤레, 셸. 밤새 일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혹사하잖아요. 지금 어쨌든 그런 마인드였었다는 거예요. 마인드. 그 당시에 좋은 물건을 토브를 가져온다 그랬어요. 배로 해서 그 먼바다에서 토브를 가져와. 토브, 뭐예요? 선한 걸 가져온다. 좋은 것만 가져온다. 그러니 가정이 굉장히 음? 풍요롭고 삶이 풍요롭고 정신적으로 풍요롭고 자손들도 잘 길렀을 거 아니에요? 그, 그분 현숙한 여인이라는 그 독특한 그 잠언서에 나오는 그 여인상은 참 대단해요. 지금도, 지금도 쫓아가지 못할 정도야. 그 욕심보다도 열심히 있는 거예요. 열심히 있고 가정을 이끌고 그, 그 여종들한테 일거리를 탁탁탁탁 맡기고 법을 딱 정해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은 저런 거예요. 매뉴얼. 매뉴얼을 작성해서 탁탁탁탁 주는 거래요. 예? 혹 어떤 법규를 줘가지고 그 정도로 독특해. 그 다음에 이제 받은 걸로서, 벌은 것으로 이제 잘 사는데, 이 벌은 것이라는 것은 열매, 페리라고 나와요. 페리, 벌은 것, 열매를 맺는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열매라는 것은, 페리라는 것은 그 열, 생육하고 번성의 땅에 충만하라. 그래서 이 생육하고 열매 맺으라는 이거죠. 열매를 맺어야지 뭐 먹고 풍만하고 풍성하고 그러죠. 이 열매라는 것은 희생 없는 열매는 없어요. 희생 없는 열매. 특별히 나무들은, 나무는 페로몬이라고 해서 자기 몸을 보호하거든요. 근데 열매만큼은 보호 안 하고 나무를 줘요. 왜냐면 씨를 퍼뜨리기 위해서 그래. 그래서 희생, 희생의 대가가 뭐냐면 자손이 퍼뜨려지고 씨가 퍼뜨려지고 그런 거죠. 이 희생하면 반드시 그 열매 맺은 효과가 나. 열매 맺는 효과는 씨를 퍼뜨리는 건데 그건 희생이 따른 거예요. 희생이. 예. 그래서 우리들이 혹시 기독교인들의 고통이 있다고 하면은 말씀을 심었기 때문에 열매 맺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아, 나 힘들어 그럴 때는 열매 맺는 과정이다. 예? 열매 그 희생 없이 그냥 맺히겠어요? 다른 열매, 정말 맛있는 열매 맺기 위해서 생각하면 참 좋겠습니다.
밀알 하나가 썩음으로써 많은 열매가 맺는 것이 리, 밀알 리더십이라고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 현숙한 여인은 강건한 자에게 손을, 손을 펴요. 가난한 사람을 또 도와요. Charity, 그래서 체데크, 공의가 있는 여인, 공의가 있는 여인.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뭐냐면 그런 그 현숙한 여인도 그런 그 어떤 열매가 맺고 이런 것을 자기를 위해서 쓰지 않고 남을 위해서, 자기 유익이라기 남을 위해서 그 행복을 나눌 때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머니 사랑. 밤잠을 안 자면서 모욕하면서 뭐 길쌈을 하면서 별거 다 하고 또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나눔까지. 자기, 자기도 가난하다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남을 위해서 나눌 때, 콩 한 쪽이라 나눌 때 정말로 정말 귀한 나눔이죠. 넉넉해서 나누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없어도 나눌 수가 있다. 그리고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오 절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삼십일 장 뒷부분은 거의 다 <clears throat> 뭐라 하냐면 후일을 웃는데 나중에 웃는다예요. 후일에 웃는다는 이 웃음이라는 것은 샤크, 차크에서 차크나 샤크나 비슷한 거예요. 차대랑 쉰, 차크, 샤크 다 웃음으로 나오는데 후일에 웃는다. 이 웃음이라는 것. 아브라함도 결국 보면 아들 하나, 이삭 하나도 웃음 하나 난 거예요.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 웃음 하나 난 거예요. 그 후일에 웃는다는 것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사실 그, 이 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물질적으로. 금이 아닌 귀중한 것, 귀중하게 쓰임받는 게 뭘까요? 물질이 아니면서 귀중하게 쓰임받는 것. 저는 웃음이라고 생각해요. 그, 금은 물질적으로 아주 귀하게 쓰이지만 웃음은 물질이 아닌데 귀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이게 이 후일 웃으려면은 밤을 새서 일하고 용감하게 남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유익한 것을 남을 하나님께 돕는다, 이런 멋진 사람이 될 때는 정말 이 웃는 사람이 되겠다는, 나중에 정말로 금보다 더 귀한 웃음을 주시면 후일에 웃는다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예, 사랑하는 자는, 사랑을 아는 자는 후일에 웃는 자예요. 지금 고통스러워도 나누면서 음, 후일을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화평케 하는 자, 샬롬 하는 자, 뭐뭐 하, 샬롬, 뭐 샬, 샤, 하는 자 그래가지고 라다프 그래가지고 화평을 쫓아가는 자예요. 사실은 정확하게 해석하면 화평을 쫓아가는 자예요. 화평, 화평하게끔 하면 하거나 화평을 쫓아가거나. 근데, 근데 여기서 이 문장에서 화평을 쫓아가는 자, 전쟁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화평을 쫓아가는 자는 그렇게 해서 이제 화평하게 됐다면 그것을 남을 위해서 화평하게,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남을 위해서 화평하다면 그게 바로 사랑이 아니냐, 이런 문, 문장이에요. 이런 문장. 여기, 여기다 보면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유명하잖아요. 산상수훈 팔복. 그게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을 쫓아가는 자예요. 화평을 쫓아가는 자는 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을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복이 있나니 그게 에쉐리 복입니다. 에쉐리 복. 이게 남 화평케 했어도 남을 위해서 화평케 하는 거예요. 예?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그걸 주장합니다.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거예요. 자기 행복을 구치 않는 거예요. 만약에 행복이 이렇게, 이렇게 다 행복이 오는 거거든요. 이런 행복이 왔을 때 남을 위해서 한다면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게 참으로 멋진 문장이에요. 어쩌면 이렇게 멋진 문장을 이렇게 하면 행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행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행복합니다. 이것도 좋지만 이렇게 해서 행복하고 이렇게 행복하고 행복하고 행복한 것을 나를 위해서 하지 말고 남을 위해서 하라. 그게 사랑이다. 참 멋진 멋진 그런 표현입니다. 이 고린도서 십삼 장 오 절 B번 A, B, C, D, E, F, 오 번까지 나오죠. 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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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입니다. 평화라는 것은 전쟁이 끝난 상태고 또 의, 의로, 의의 열매로 맺는 것이고 그런 건데, 정말로 정말로 평화가 온다면 내가 좀 희생하면서 결국은 이타주의예요. 지금 이게, 이게 이타주의 얘기거든요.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화평을 위해서는 내, 내 것을 좀 손해를 봐야 되겠다. 그런 뉘앙스가 퍼져 있는 이타주의의 문장입니다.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왜냐하면 예타르라는 그 유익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예테르라는 유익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에스엘을 하는 복, 복의 그, 그 삼요소 복, 에스엘 복, 또, 어, 바라쿠의 복, 또 토보의 복이 그 삼중 세 개 중에 하나 복인데 여기서는 자기 복을 구하지 않는 것이다. 복이 왔는데 어떻게 구하지, 어떻게 온 거를, 그거를 남을 위해서 써라, 있다 놨으면 그런 겁니다. 그 흰개미, 아, 브라질에 있는데 늙은 흰개미는 적군이 쳐들어오기 전에 밤에 바깥에 나가서 문을 이렇게 흙으로 쌓고 밖, 안, 못 들어온대요. 그리고 죽는데요. 잡혀먹는데. 종족 번식이 돼서 된대요. 그 이타주의예요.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제삼십 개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 결국 사랑은 자기를 위해 행복을 구하는 게 아니고 남을 위해 행복을 구하는 것이라고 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